누나 뭐 시킨 거예요?
나 상로츠.
미안해. 아니, 괜찮아. 너 로스 아니야?
언니, 아, 나도 로스. 그죠? 다들 막.
나 원래 이런 거 사진 안 찍는데 얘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오미자차 같아.
그림자가 너무 진해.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40대 간호학과 언니입니다. 또 이렇게 정신없이 2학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번 학기는 1학기보다 과목이 2개나 더 늘어나서 해야 할 일도 그만큼 많아진 것 같아요. 특히 손으로 직접 써야 하는 과제들이 생각보다 있어서 틈날 때마다 조금씩 써내려 가고 있습니다. 미리 공지된 과제들은 최대한 빨리 끝내야 마음이 놓이는 편이라 집에 오면 무작정 타이핑을 하거나 손글씨로 과제를 하는 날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이번 학기도 역시나 과제 그리고 팀플로 바쁘게 보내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학교 생활을 영상으로 올리고 싶었지만 제가 두 가지를 동시에 잘 못한다는 걸 이번에 또 느꼈습니다. 학교 생활만으로도 너무 버거워서 영상 편집까지는 도저히 여유가 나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어느새 이번 학기도 거의 마무리된 상태라 영상을 하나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혹시 등록번호 알고 계시나요? 환자분 성함하고 등록번호 80 한 번 더 확인하겠습니다. 등록번호 154234번 확인되셨습니다. 위관을 통해서 영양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양액 주입을 위해서 상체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위관이 잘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있는 간을 한번 보여주기.
밥 먹기 전에.
물을 한 모금 먹고서 그래서 그런 목적으로 물을 채우고 네, 가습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우리가 일반적으로도 밥 먹기 전에 물 한 모금 먹고서 먹는 게 좋으니까 이것도
영양액 주입 전에 먼저 소량의 물을 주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물 주입하겠습니다.
영양액 공급을 시작하겠습니다. 주입 중에 움직이시면 콧줄이 빠져나와서 영양액이 폐로 넘어갈 수 있으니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아니, 또 막 너무 많이 큰 거잖아.
영양액 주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소량의 물을 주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영양의 주입.
다 되셨고요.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위관 끝이 걸려서 비위관이 빠지지 않도록 옷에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토를 예방하기 위해서 지금 자세로 30분 정도 계실게요. 수고하셨습니다.
한 30분 정도.
I won't let sorrow hurt me, not like it's hurt me before. For once I have something I know won't desert me. I'm not alone anymore.
이런 거 언제 준비했어? 진짜 공부 안 하고 이랬잖아.